밤샘 파티를 즐기고 온한 남자. 하지만 남자를 기다리는 건 바로 한 무리의 괴한들. 도대체 이 남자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미국의 명문인 프리스턴 대학교에 재학 중인 리치. 리치는 도박 사이트를 홍보해 손님을 만들고 그 수수료를 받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Get it back for me. I can't get you back what I don't have. Gambling is now so prevalent among college students, it's creating serious problems with few... Yeah. Revenue in excess of thirty billion dollars a year. with access to the internet can get. Rich's 입장에선 학비 때문에 can't 어쩔 수 없다고 leaving. 하지만 My 당연히 학장은 이를 금지시키죠. You are You're running some kind of virtual casino. I owe twenty-one thousand tuition due next week. 결국 아르바이트를 못하게 된 리치는 아픈 통장을 붙들고 직접 도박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상대를 분석해가며 과학적으로 게임을 이어나가는 리치. 그래도 나름대로 상대를 분석해가며 과학적으로 게임을 이어나가는 리치. 하지만 인생을 올인한 이 게임은 패배로 끝나고 맙니다. 바로 상대편이 사기 도박을 했기 때문이죠. 리치는 도박 빚지로 숨어 다니는 아빠를 찾아가 도박 사이트의 주인인 아이반에 대해 물어봅니다. 그리고 아이 반이 있는 코스타리 카로 가게 되 죠？ 코스타리카 에서 도박 엑스포 에참 가한 리치. 리치는 아이반의 사이트에서 벌어지는 사기 도박에 관해 알고 있다며 아이반의 관심을 끌어냅니다. 자신이 이 사실을 폭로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아이반에게 직접 왔음을 강조하는 리치. 다음 날 리치는 아이반과 단둘이 만나게 됩니다. 아이바는 리치의 패기와 능력을 인정하고 최고급 숙소 제공해 잃어버린 돈까지 복구해줍니다 그리고 아예 눌러앉아서 함께 사업을 하자며 엄청난 금액까지 제시하죠 대학을 졸업해도 기다리는 건 아무런 취업난뿐. 미치는 아이반이 제안한 화려한 삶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아이반의 공식 파트너가 된미치는 금방 일에 적응하며 실력을 발휘해 나갑니다. 자신을 도와줄 친구들도 불러오죠. 리치는 손님의 승리를 조금씩 떨어뜨리는 아주 중요한 일을 맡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반의 파티에서 도박 테이블에 문제가 생깁니다. 리치는 직접 참가해서 손님의 진상을 막고레베크는 그런 리치를 도와주죠. <laughs> 둘 사이엔 묘한 기류가 흐르지만 둘은 아이반의 눈치를 보며 서로를 밀어냅니다. 그리고 이날 파티에서 리치는 슈퍼 파트너 체키와 계약을 맺는 일을 맡게 됩니다. 성공 보수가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런데 이렇게 어메이즈한 밤을 보내고 돌아가던 리치는 갑자기 나타난 괴한들에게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리치를 납치한 사람은 바로 FBI 요원 쉐이버스 쉐이버스는 자신이 아이반을 잡을 수 있도록 밀정이 되라고 협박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앞으로 미국 귀국은 물론 새로운 취직자리를 전부 막아버리겠다는 쉐이버스 제대로 논란 리치는 아이반을 찾아가서 얘기하지만, 아이반은 덤덤하게 리치를 설득합니다. 케이버스가 할수 있는 일은 없고, 스스로의 능력을 증명할 기회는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리치는 다시 쉐키와의 계약에 몰두하지만, 쉐키는 조건을 상향시켜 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자기 사전에 협상이란 없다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계약을 성사시키라고 하는 아이반. 리치는 아이반이 시킨 대로 쉐키가 가장 약한 부분을 공략합니다. 결국 미인계에 넘어간 쉐키는 리치에게 자신의 고객 리스트를 넘기게 되죠. 제대로 한껏 올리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리치 그동안 엮이면 안 된다고 자제해왔던 리치와 레베카는 이날 제대로 엮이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 날 레베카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이바는 리치에게 새로운 임무를 맡기게 됐는데요 바로 도박협회 협회장인 헤레라에게 뇌물을 전하는 역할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액수가 모자라다며 험악해지는 분위기 리치는 급히 그곳을 빠져나오지만 결국 헤레라의 부하들에게 두드려 맞게 됩니다. 왜 미리 알려주지 않았냐며 항의를 하는 리치. 하지만 아이바는 되려 리치에게 더 화를 냅니다. 그리고 모든 게다 자신의 예상 범위 안에 있다고 리치를 설득하죠. 그러나 아이바는 사실 리치를 이용해 자신의 안전을 시험했던 건데요. 상황이 위험해지자 아이바는 리치 몰래 세우던 계획을 앞당기게 됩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며 미국으로 도망치려 하지만 공항에서 마약 밀수 혐의를 받고 구금되어 버리는 리치. 이 모든 건 쉐이버스와 현지 경찰이 꾸민 일로 협조하지 않으면 현지 감옥에 보내겠다며 리치를 협박하죠. 리치의 친구 크로니는 아이반의 계좌가 비어 있단 사실을 급히 알려줍니다. 이렇게 아이반이 엄청난 사기를 치고 있던걸 리치가 알게 된 그때 아이반으로부터 호출이 옵니다. 위조 지폐를 사용하며 도박을 하던 리치의 아빠를 자신이 구해서 데리고 왔다는 아이반. 아이반은 리치에 대한 보답으로 아빠의 빚을 전부 자신이 떠맡았다고 얘기합니다. 그 어떤 빚쟁이보다 더 악질에게 걸려버린 거죠. 아빠는 부자가 나란히 코박됐다는 걸 파악하고 리치를 도망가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고 해결책을 찾으려 나선 리치. 리치는 자신만의 둥지를 만들기 위해 경찰들에게 따로 뇌물을 주기 시작합니다. 한편 아이반은 점점 더 악랄한 행동을 하며 리치에게 겁을 주고 압박을 해옵니다. 그리고 진실을 알고 있는 크로니을 납치해버리죠. 레베카는 리치를 찾아와서 아이반이 일주일 뒤 떠날 거라는 걸 알려줍니다. 리치에게 모든 걸 뒤집어 씌울 속셈인 아이반. 리치는 아이반에게 대항하기 위해 아이반과 사이가 틀어진 헤레라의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해결사 엘 캐피탄과도 거래를 맺죠. 그런데 이때 또 다시 나타난 쉐이버스 리치는 크로닌의 납치 사실과 자신의 아빠가 본경에 처했던 걸 털어놓습니다. 하지만 셰이버스는 아이반에 대해 알아오라며 또다시 리치를 협박합니다. 집을 뒤져 크로닌이 만들어둔 증거자료를 찾아낸 리치. 레베카는 아이반이 48시간 뒤에 떠날 거라고 알려주죠. 리치는 마지막으로 돈을 챙겨서 엘 캐피탄에게 주며 자신의 남은 인생을 올인합니다. 아이반의 부하가 나타나 리치를 협박하지만 그동안 먹인 뇌물이 리치를 지켜주기 시작하죠. 다행히 크로닌도 산채로 발견됩니다. 아이반이 떠난 뒤 뇌물이 끊기자 시작된 경찰들의 도박장 급습. 아이반은 리치에게 전화를 걸어 이 모든 게 자신의 계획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레베카와 함께 비행기를 타고 떠나버리죠. 그런데 도착한 곳에서 아이반을 반기는 건 바로 리치. 도착지는 아이반의 계획과 달리 미국의 영토입니다. 제대로 한방 먹고 잡혀가는 아이반. 셰이버스는 한건 올렸음에 기뻐하며 리치까지 데려가려 하는데요. 하지만 리치는 이미 레베카와 함께 비행기에 탑승한 뒤입니다. 물론 거래는 확실하게 아이반에 관한 증거자료는 셰이버스에게 잘 전달됩니다. 이렇게 아이반만 빼면 모두가 만족스러운 거래가 종료됩니다. 엘캐피탄에게 올인했던 리치의 도박은 성공했죠. 영화는 화려한 캐스팅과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스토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다만 처음부터 너무 보여준 나머지 마지막 히든 카드에서 느껴지는 카타르시스는 미미한 편이죠. 하지만 킬링 타임용으로는 제격인 영화, 고래 싸움에 등 터지던 새우의 반란. 히든 카드입니다.